소중한 하루 잘 보내셨나요? 여기는 선택할랩, 선택연구소입니다. 저는 선택할랩의 소장, 소심한입니다. 우리들의 소비에 관해 심도 있게 알아보는 사람이죠. 아, 물론 소심하기도 하고요.
어, 저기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심한 소장의 선택할랩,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 카페 커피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컵을 더 자주 사용하시나요? 한국인이 한 해 쓰고 버리는 일회용 컵만 연간 이백육십억 개. 반대로 텀블러 역시 생산하고 세척하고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만만치 않은 에너지 소비를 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저, 저 잠시만.
일회용 컵 대 텀블러 컵 둘 중에 뭐가 더 쓰레기인 것 같으세요?
일회용컵이요. 텀블러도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사가지고.
네, 대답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응, 대답 잘하네. 잘 가.
여기 선택할랩에서 준비한 서로 다른 내용의 영상이 있습니다. 그럼 선택해주세요. 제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점 오, 이, 일 점 오, 일, 제발.